도도이이메시아가 오레노 데피데스 이려이레 만나는 가족. 알아줄까? 서 생일 몇번 겪어 봤을까요? 저는 오늘로 40번째 생일을 겪습니다. 카메라가 <laughs> 이는가 40번째 생일이니까 오늘은 하루를 좀 남겨보자고 머리맡에 카메라를 두고 잤는데 이런 유튜버의 날레미를 봤나? 지금 안들어 아침부터 카메라 돌리고 찍고 있는 거예요. 그냥 뿌리만 한지. 응? 놓고지. 응? 놓고지. 얘가 아직 시계를 볼줄 모르거든요. 놓고 지나 노 임마. 응. 아싸! 아싸! 아, 덥게 밀어내야 죠 수금은 참 빠릅니다. 아니나 다를까. 굳이죠. 굳이 다가도 굳이도 못해. 아, 왜? 깨워줘. 아, 왜? 나 놀고 뜨게 놀. 깨워줘. 오늘만큼은 자고 싶었습니다. 아. 예, 오늘로 40대가 되었습니다. 되어 버렸다라는 말이 더 정확하겠죠. 얘네. 그때가 탄산하어네 30대도 여유가. 50대니와 감이 녹해あるのか 없을 것 같아요. 그게 제일 무서워요. 이거 어디 한자 응? 이거? 아. 바로 테스트 이거? 제 생일 마저 충실히 하고 싶은 게 있나 봅니다. 근데 오랜 산조빈이 あなたが欲しいものを取らないといけない

놀리폴리 놀리 놀리폴리. 아빠의 생일이 되셔? 그 난데 아라짱가欲가いもの取りに行くの 네, 하나짱も選れたから. 아빠も選でカバ이 놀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 맞는 말이긴 하거든요. 40대 남편을 맞는 치카프상입니다미안내스 오빠를ために 스페셜한 1대1을 요의해 주신 거래다. ちょ 배고픈 과로 열고 지가 먹고 싶어. 다또 선물은? 플레이스테이션 프로 주시해주くれ다 그런 센스가 있을 리가요. 게임을몰라ない 뭐. 플레이스테이션 플레이스테이션 프로가 아니야. 플 플레이스테이션 프로가 아니야. 선프 선물? 레이스테프 선물? 레이스테이션 프로가 아니야. 선물? 플레이스테이션 프로가 아니야. 선물? 플레프 선물? 레이스테이션 프로가 아니야. 선물? 플레이스테이션 프로가 아니야. 선물? 플레이스테이션 프로가 아니야. 선물? 플레이스테이 결과 나니가 오 가오. 를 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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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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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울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뭐 자주 울리긴 하는데 울리려고 울린 건 아니거든요. 이리와. 이리와. 밥안 있기 때유포캐츠에行く거ど 아빠가 決める 이리와. 아무튼 데리고는 가야 할것 같습니다. 유포캐츠에行きたいの?行き 뭐가 の何が撮り 면? いのその豆の。豆あったの昨日ポポに言うのことじゃん.だってち おめでとう約束したの覚えてるパパと今あるぬいぐるみたちさビニール袋に入れて倉庫に入れてもいいいいよ使ってないやつねう軍2軍を分けてる近くって一軍なの二軍なのなのぬいぐるみオッパにとって一軍なの二軍なの二軍の人と一緒に生活してるんでしょ근데얘が은근히또말빨してる近く自分自身をオッパにとって一軍だと思ってるの <laughs> お,いんお俺が一軍なのあなたにとって？うん、おっぱにとってチカコは二軍だよ。<laughs> <laughs> 一軍はだからどこに？どっかいる。まだ紹介できる。<ー>できるタイミングになったら。ここでいる。あ、얘는제일맞습니다。チカど,どんな食べ物が？ビュフェ。おっぱの誕生日を祝うためにビュッフェを選んだ理由って何？

아, 4 0살야가거뭐라이나뭐예약뭐 이거 뭐야? 이 어딥니까? 거어 파파, 거조비오메데야 이거 뭐0 0거 뭐야? 이거 뭐야? 0 0 뭐야? 이거 1 0 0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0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이야조비 <laughs> 저는 제 딸을 사랑하는데요, 진심으로. 근데 좀 괴롭히고 싶기도 하고 그래요, 솔직히 말해서. 곤나누 나 지도 됐어 사실 뭐애 엄마한테도 이 마음은 마찬가지거든요. 윤피, 고마워. 오늘은 신주쿠 근처 힐튼 호텔 뷔페랍니다. 별로 안 멀어요. 저희 회사 바로 옆이거든요. 쟤 우리랑みたいな庶民가 타면 돼이 동안은고고? 은 음식이니까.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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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좀 고맙다는 말이 참 쑥스럽습니다 저는 그게 잘안 돼요 비비꼬인 성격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 귀여운 얼굴을 숨기고 있는 마스크를 좀찍어주세때 찍을게요 왜요? 지금 좀 찍어주세요 싫어 왜요? 그 귀여운 얼굴을 숨기고 있는 마스크를 귀여운 얼굴이라는 거 잊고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좀 더... 응 알았어요 알았어요 찍어보세요 실제로 쁘 말을 하면 별로 안 좋아해요 빨그찍때보세 아 좀더 믿게 믿게. 보라네. 아가 저도 각시 고 마스크 끼면 더 이뻐요. 저고 난님만 먹을 기저노나도에 아빠가 야 둘째가 제 생일 날 나오면 어쩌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럼 이제 내 인생에 내 생일은 없어질 거잖아. 아무튼 둘째랑 생일은 안 겹치게 되었어요. 이れいくら 미안해요. 뭔데? 생일이 아닌人 호텔 뷔페인데요. 근데 확실히 맛은 있더라고. 맛있는데 많이 적어요, 종류가. 명 별식 고코노 타베모노? 뭐 일단 얘네가 맛있다면 다행이긴 한데. 도도도도. 도도이도い 메시아가뜨게 주세요. 우리 돈의 돈. 치카코 카드가요. 제 계좌에서 나가요. 음. 네. 아빠 단조비 오메데토 고다이마스 와. 다들 배부르게 먹 먹었습니다. 하나같이 맛은 다 있더라고요. 뭐 아빠 노야또야. 오븐에 돼야 있서더 맛있는 やつだよ. 되게 맛있이맛있 저, そっちのパンをください、パパに。 야, 아빠가 반분 꼬시오って言ってたじゃん. だから半分こしてくれ잘 보십시오. 아빠 안 주려고 하다가요. 결국은 줘. 아니야 또. 아는 착해. 전부 전부 맛있이けどさ맛있 종류가 적なくて. そうね確か種類少ない 김치찌개 食べた김치찌개 없었다? 이건 치카코한테좀 미안한데. 에슐리가 낫더라. 아ありがとう <laughs> 굉장한 서프라이즈 같지만 예약할 때말 한마디면 해주는 이벤트 타임. 아리가도자이만. 아빠 40살이라고 적어놨더라고요. 세나. 얘가 알까요? 내가 이때 생각한 걸요. 이네이 꼬맹이의 40살 생일을 내가 볼수 있을까라는 생각. 이때 아빠 봐 나비. 응? 그다음에. 얘 아직 네 번째 생일도 안 맞았는데 말입니다. 난 데끼 있다. 40은 30대 때랑은 진짜 좀 많이 다른 생각을 이 들었어요. 난예 내담. 당 난데 내당 시카고는 절대 가격을 못 보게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내버려 두질 않죠. 이끌어 갔다. 밑에. 이끌어 갔다. 비밀. 이끌어 갔다. 비밀. 가이테 이마 가격이 나오네. 6000. 아, 제 갖고 싶었답니다. 이게 갖고 싶었답니다. これ가 이루? 아시는 분은 아시죠? 새해 환장하는 거. 근데 집에 있빨 알잖아, 이, あの, 토리って. 집에 있는 あの, 누이그름이 소에이레도いい?요 제가 이미 엄청 뽑아줬거든요. 이게 별로 애한테 안 좋은 거 알면서도 좋아하는 게 보고 싶어서. 헌더니? 약속 약속도시로 놓고 유비 그러다 보니 집에 이, 인형이 젖치고 올라옵니다. 진짜 유비, 진짜 유비. 그래서 일부는 창고에 넣자는 계약을 하는 거죠. 창고 위 문제는요. 이오리새끼에 3천원 정도 꼬라박았는데 못 뽑는 게 불쌍해 보이는지 직원이 거저먹게 위치를 조정해줬습니다. 이거요? 와, 이것도 못 뽑으면 진짜 병신이다 싶은 위치로요. <목소리> 근데 이래 놓고도 못 뽑은 적이 있거든요. 이건 사실 애기한테 주는 선물 아니죠. 사실 아빠 지한테 주는 선물이죠. <laughs> 다행히 인형은 무사히 뽑았습니다. 3 1 0 0엔이나 들었어요. <laughs> 이 순간 자체가 선물이죠. 그리고 사진을 찍기로 했습니다. 소리가 기니 했다노? それでいい?마う取りに行くうん。よっ 응. 뭐 응. 인생 네컷이 라는 이름이 아, みんなびっくり뭐 하게 느껴지네요. 사진 데 인생 네컷을 꽉 채우는 듯한 주에 아마 저희 가족도 넷이 될것 같습니다. 아빠 님 프레젠트. 제 래핑을 딕트 나트 そのままなん 아빠 프레 ってはい。全然嬉しくなさそうな感じが、匂いがすごいするんですけど。<laughs> でも実用性あると思いますよ。一応欲しいって言ってた種類のものなんだけど、うん、デザインが気に入るかどうか。おだいもかばいじゅんじもん。あり <laughs> あり。うんあーりー